귀신보다는 제가 아무 기억이 안 난다는 게 더 무서웠어요.
오, 무서워, 진짜.
그렇게 조금 있으니까 그 호텔 매니저가 방으로 찾아왔어요.
매니저는 저에게 교수님이 작은 의식을 치러줄 건데 괜찮은지를 물었어요.
교수? 교수님?
그러자 교수는 저를 앉혀놓고
出去！
제 어깨와 허벅지를 때리기도 했어요.
아, 무슨 의식을 하는군요.
의식이 끝난 후 아빠가 쫓아나가 한참 있다 들어오셨어요. 그리고 들려준 이야기는 놀라웠습니다.
그 교수란 사람 호텔 봐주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.
교수는 호텔과 전속 계약을 한 무속인이라고 했습니다.
아, 전속으로 계약을 했어?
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니까.
응.
투숙객한테 문제가 생기면 와서 의식을 치러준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왜 그런 거래요?
그 귀신이 너를 남자친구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붙는 바람에 네가 홀린 것 같다네.
네?
여기가 제일 좋은 호텔이잖아. 실연당한 여자들이 마지막 밤을 보내고 목숨을 끊는 일이 많나 봐.
아이고, 뭐야.
근데 아버지 현지 동료분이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대만에는 오래전부터 살아온 원주민이 있고, 그리고 전쟁과 그 식민지
그치?
맞아요.
시기를 겪으면서 이주해온 한족이 있는데, 그 원주민과 한족 간의 계급이 형성이 되면서 소수민족인 주민들에 대한 그런 불평등이 심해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양쪽 집안의 남녀가 사귀기라도 하면 부모님들이 무력을 써서 강제로 헤어지게 했던 일들이 많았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아유. 아.
교수의 의식이 있고 난 후 여자는 보이지 않았어요.
다행이네.
2년 뒤 새벽에 자다 깼는데 왠지 서늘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여자가 다시 나타났습니다.
왜요?
2년 뒤에?
붉은 천을 제 입에 쑤셔 넣기 시작했습니다. 원망하듯 점점 더 세게 마구잡이로 우겨 넣었죠. 숨이 막혀 이대로 죽는구나 느낀 그 순간 잠에서 깼습니다. 꿈이었던 겁니다.
꿈도 찝찝하네.
전 왜 다시 나타난 거지? 날 죽이려고? 숨을 가다듬고 물을 마시려 침대에서 일어난 그때 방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. 사방팔방 물건들이 떨어지고 가구가 쓰러졌죠. 그리고 방금까지 제가 누워있던 곳에 책장이 쓰러지는 게 보였습니다. 자고 있었으면 그대로 깔려 죽었겠구나.
자고 있었으면 안 돼.